지금 엄청 부었어요. 이유가 어제 고양이를 만지고 잤는데 제가 고양이 알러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었어요. 원래는 이제 약을 먹고 잤으면 되는데 어제 뭐 전조 증상이 없길래 안 먹어야지 하고 이제 약 안 먹었는데 먹었어야 했나 봐요. 아침에 진짜 반박까지 부어있는 거예요. 아침에 약을 부랴부랴 먹었지만 그건 부어있을 거예요. 그래서 부은 채로 출근 중입니다. 구독자가 1000명이 되었는데 네, 감사드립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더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약 200m 앞 시속 30km.
고데기를 이렇게 잘못해가지고 보여요? 이렇게 뜬 거? 앞머리 자른 부분 뭐 별거 없습니다. 저한테 앞머리 자르고 어떻게 잘라요 언니 이렇게 하시는 분 물어보신 분 많은데 그냥 자릅니다. 이게 한번 잘못 자르면 그 일주일간 고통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잘해야 합니다. 저는 소심해서 엄청 합니다. 너무 얼굴이 가까이인가? 나 썸네일 찍는 거 봐. 나 프로 유튜버 같네. 프로 유튜버 같잖아. 오늘 자르긴 했는데 별로 자른 것 같지가 않네. 유튜버 이제 올라가는 요일 설정을 해야 되는데 제가 그거를 설정해버리면 거기 강박에 이제 사로잡혀서 그래서 일단은 그런 거 없이 편하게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제가 컨텐츠가 조금 자리 잡고 그때 이제 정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제가 무슨 컨텐츠를 해야 하는지도 아직 모르겠고 방향성도 아직 안 잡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게 확정이 되면은 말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에 찍었어요. 이렇게 있거든요. 가까이 보면 여기 떨어진 거 보여요, 여기? 히메컷 해볼까? 아니야, 후회할 짓 하지 마. 여러분, 저한테 단발 물어보신 분도 많은, 단발 해본 적 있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었거든요. 미용실까지 갔어요. 진짜 머리 자르려고 미용실까지 갔는데 그 미용실에서 저를 말리는 거예요. 굳이 그렇게 잘라야겠냐. 그래서 제가 단발 자르고 싶다 이렇게 하니까 그러면은 그거는 알아둬라. 자르는 순간 최악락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이 최악락이 아니라 그 머리숱이 많아서 자르면 초코송이처럼 이렇게 부풀어 있는 머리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칼처럼 떨어지는 단발을 원했단 말이에요. 저한테 너는 그게 절대 될 수가 없대요. 여튼 그래서 단발을 할 수가 없다. 못한다.
나름 단발 같지 않아요? 나름 단발 같지 않아요? 나름 단발 같지 않나? 옷이 남색이어서 머리가 짧은 게 안 보인다. 제가 단발하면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진짜 별론데? 진짜 별로지 않아요? 기다려봐, 내가 새로운 방법으로 단발을 해볼게요. 이렇게. 전혀 새롭지 않은데? 전혀, 전혀 이상한데? 누가 속지? 도대체 누가 속을까? 그냥 머리 묶은 사람 되는데. 이런 느낌이다. 긴 머리가 낫죠? 긴 머리. 딱 잘라서 단발. 아니, 이거 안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앞머리 없는 긴 머리. 앞머리 없는 긴 머리.